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더 가져야 행복할 거야. 나는 욕망을 버려야만 깨달음에 가까워질 수 있어. 우리 삶은 늘 이 두 갈림길 사이에서 흔들립니다. 더 많이 얻으려는 마음과 아예 다 끊어내려는 마음. 그 끝에는 늘 지침과 괴로움이 기다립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기 전 두 극단을 모두 경험하셨습니다. 궁궐 속 풍요로움, 또 숲 속에서의 극심한 고행. 그러나 그 어느 것도 진정한 해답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발견하신 길, 바로 중도입니다. 오늘은 불교의 지혜를 따라 지나친 욕망도 지나친 금욕도 아닌 길, 우리 삶을 지켜주는 균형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더 가져라, 더 누려라, 더 앞서라. 광고는 끊임없이 새로운 욕망을 자극하고 비교는 우리 마음에 끝없는 결핍을 심어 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성제에서 첫 번째 진리로 삶은 괴로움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괴로움의 뿌리를 짚어내신 것이 바로 집착과 갈애였습니다. 욕망은 마치 바닷물과 같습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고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잠시 만족하는 듯하지만 곧 더 큰 갈증이 찾아옵니다. 그 갈증이 바로 괴로움의 사슬을 만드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욕망을 다 버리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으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젊은 시절 숲속에서 극단적인 고행을 하셨습니다. 하루 한 알의 곡식만 먹고 몸을 극한으로 몰아붙이며 육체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깨달으셨습니다. 몸을 학대한다고 해서 마음의 번뇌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금욕은 오히려 새로운 집착을 낳을 뿐입니다. 나는 이렇게 고행하니 반드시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라는 또 다른 집착 말입니다. 결국 지나친 금욕 또한 괴로움의 또 다른 얼굴일 뿐입니다. 욕망에 휩쓸리지도 않고 금욕에 매이지도 않는 길, 바로 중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현악기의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거문고 줄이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적절히 조율된 줄에서만 맑은 소리가 울려 나오듯 우리 삶도 균형 속에서만 조화로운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중도란 욕망을 무조건 억누르는 것도 욕망을 끝없이 좇는 것도 아닙니다. 필요한 만큼은 누리되 집착하지 않는 태도, 가지되 묶이지 않고 버리되 집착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실 속에서 어떻게 중도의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 첫째, 욕망을 관찰하기. 무언가 갖고 싶거나 이루고 싶을 때 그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갈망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림만 해도 욕망의 힘은 약해집니다. 둘째, 절제 속의 기쁨 찾기. 불교에서는 소욕지족이라 하여 적은 것에서 만족을 알라고 가르칩니다. 커피 한 잔, 바람 한 줄기, 작은 성취에도 감사할 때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셋째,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기. 금욕이 아닌 균형을 지키는 삶, 규칙적인 생활, 바른 호흡, 명상, 그리고 적절한 휴식은 모두 중도의 수행입니다. 넷째, 나눔의 실천. 무엇을 가졌든 집착하지 않고 나눌 때 욕망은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탐욕은 움켜쥐는 데서 생기지만 자비는 내어주는 데서 자라납니다. 욕망에 매이면 더 가지지 못해 괴롭고 금욕에 매이면 가지지 못하는 자신 때문에 괴롭습니다. 하지만 중도의 길은 다릅니다. 가졌든 가지지 못했든 그 모든 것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은 언제나 고요하고 자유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집착을 놓는 자, 그는 이미 자유로운 자다. 중도의 길을 걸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깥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내 안의 평화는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욕망과 금욕 사이에서 흔들리는 당신의 마음의 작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삶은 줄다리기가 아니라 조율의 과정입니다. 욕망을 두려워하지 말고 금욕에 매이지 말며 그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지나친 욕망도 지나친 금욕도 아닌 길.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유롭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